새로운 그룹이 생기면 채우지 마세요 이거. 자, 보석 보면 운명의 창시자에 여기 보석 많이들 채웠어요. 세나? 세나 보석 채웠습니까? 다들? 요거 새로 열렸는데 운명의 창시자? 요거 팔십 퍼센트 채웠어요 벌써? 이거 진화해서 채웠죠? 세븐나이츠 진화해서 채웠죠? 맞나요? 이거 새로운 그룹이 생기잖아요. 새로운 그룹이 생기면 진화해서 채우지 마세요 이거. 자, 보여줄게요. 보석 있죠? 얘들. 자, 봐요. 세븐나이츠만 강화를 일단 다 할게요. 자, 그러면 승급할 수 있죠 보석. 자, 얘네들을 세븐나이츠만, 일반 보석이랑 세븐나이츠 보석, 얘네들을 승급하는 거예요. 승급. 승급을 하면 최소 세븐나이츠거든요. 그럼 이렇게 세븐나이츠가 뜨잖아요. 여기 보스전 보석 하나 나왔죠? 막기. 이렇게 보스전이나 구사왕, 사왕, 다크나이츠 이런 게 나오면 이득인 거고, 세븐나이츠가 나온 거는 새로운 그룹에다가 등록을 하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자, 이렇게 승급을 해가지고 보스전이 나오고 사왕이 나오고 구사왕이 나오고 당나가 나오면 개꿀인 거고, 실패했어. 그 다 세븐나이츠만 나왔어. 얘네들은 운명의 창시자 새로운 그룹에다가 등록시키면 돼요. 진화는 똑같은 게 올라가는 거고, 요거 왼쪽 진화는 그대로 옵션 살려서 올라가는 거고, 승급은 랜덤 세나급 이상. 자, 요거를 매번 하는 건 아니에요. 매번 하는 거는. 자, 요렇게 해서 여기 보석 그 세븐나이츠 이거 있죠? 요거 요거 이제 운명의 창시자는 지금 신규 그룹이라서 다 비어 있잖아요. 요거 채워주면 되는 거고, 똑같은 게 두 개 떴다. 만약에 똑같은 게 하나도 안 떴네 지금은. 만약에 옵션이 똑같은 게 떴다 그러면 똑같은 거 중에 하나밖에 등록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하느냐? 나머지 하나는 여기 가는 거지. 요거 세나 보석, 각성 세나 보석으로 각성 보스 보석을 얻을 수 있죠. 중복되는 거는 여기서 소모하면 되고, 중복 안 되는 거는 새로운 그룹에 등록하면 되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굳이 세븐나이츠 보석을 진화해서 새로운 그룹에 등록을 하지 마십시오. 좋은 거 알려드렸습니다. 세 개씩 들어가요. 세 개씩. 충분히 소모시킬 수 있어요. 각성 만든 거 충분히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계적으로 활용을 해야지 좀 더 알뜰하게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